안녕하십니까. 인천 하늘초등학교 박민아 영양교사입니다. 존경하는 교육감님께 편지를 말씀드리겠, 아, 편지를 썼습니다. 존경하는 교육감님, 저는 추석을 맞아 생계 파탄에 직면하게 되어 이렇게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신규, 신규 발령 교사로서 학교 영양사 경력을 백 퍼센트 호봉 인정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해 여름쯤 호봉이 팔십 퍼센트로 정정되었습니다. 교육청 호봉 담당 장학사님께서 말씀하시길 산업체 영양사, 위탁 영양사 모두 백 퍼센트 호봉 인정인데 왜 유독 학교 영양사만 팔십 퍼센트 호봉 인정되는지 예규가 정말 이상하네요. 제가 다 몸둘 바를 모르겠고 죄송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죄송해 하시길래 저는 마음이 억울했지만 한편으로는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교육청이 그런 인간적이고 바람직한 곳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고 학교 영양사 경력이 더 우수한 경력임에도 차별을 받고 있으니 이 이상한 예규는 시간이 지나면 개선되겠구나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올 여름에는 별빛초등학교 신규 개교학교 견임 영양교사를 맡아서 맡았는데 교과교사들은 가산점을 받았으나 영양교사인 저랑 보건선생님 저는 가산점도 수당도 없었고 없었지만 일 자체의 보람을 느껴 묵묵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구월 급여에 아무런 말 한마디 없이 삼 호봉이 깎인 급여를 받게 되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말씀해 주시지 않았고요. 공문도, 공문조차 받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 상호, 상, 상호봉이 저 우리 딸 피아노 학원비를 내지 못했고요. 맞벌이 가정인 우리 딸은 그 시간에 집에 혼자서 핸드폰을 보면서 혼자 있어야 했습니다. 명절 상여금이 있는데 왜 학원비를 못 내었냐고요. 저는 가난한 신규 교사로 임용시험 준비하느라 대학원도 빚을 내어 다녔습니다. 임용학원비도 빚을 내어 다녔습니다. 또 명절비는 딸 수술비로 예약되어 있습니다. 어찌 약자인 학교 비정규직 경력을 차별하십니까?
저는 학교 비정규직 영양사로 십오 년을 넘게 일해왔습니다. 온갖 꾸준히를 다 했습니다. 맨바닥 나이스도 없는 학교에서 삼 년간을 밤 열두 시까지 일했습니다. 학교에서는 비규, 비정규직 영양사는 시간외 수당이 없다면서 시간외 수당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급식이 없는 토요일날 일부 관리직 부장급 이상 교사들만 국수를 삶아줄 것을 글 일 년간 그 일을 해왔으며 돈도 제가 받아가면서 국수를 삶아드렸, 드린 부당한 노동을 하였습니다. 밝히기도 굴욕적이지만 노예와 같다는 생각이 그때는 들었고 저는 일을 잘한다는 상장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굴욕적이라 저는 제가 못난 탓으로 돌렸습니다. 모든 것을 싹 잊고 임용고시를 보고 영양교사가 되어 불과 이 년이 지나지도 않은 이젠 교육부에서 단독으로 예규를 변경하여 저희 급여까지 호봉을 깎고 환수를 해, 해가고 있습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님께서는 학교 비정규직 차별 심각하다, 정규직 필요하다라는 기사도 읽은 적이 있는데 이 예규 변경이 사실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교육부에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교육부에서 이 심각한 사안들을 전후 살펴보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우리 딸 학원비도 못 내고 있으니 즉각 호봉 환수부터 중단하여 주시고 문제점을 살펴봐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바위에 짓눌리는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 속히 해결해 주실 것을 소리 높여 말씀드립니다. 이상 인천교육청 소속 영양교사 박민아 올림입니다. 감사합니다.